블레셋이 이게 이 보리밭이거든요. 보리가 잘 자라는 이 보리 평야거든요. 이게 블레셋 평야가. 이 보리밭에다가 그냥 확 놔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불을 다 질러버린 거죠. 여우가 이 꼬리들이 300마리가 불이 붙어갖고 뛰어쳐다 다녔으니 얼마나 불이 다 번졌겠어요, 여기. 근데 어떤 사람은 우리 성경 보고 이거 읽다가 말이지. 세상에 이런 거짓말도 다 있네, 그래. 아니, 100m 달리기를 뭐 10초, 뭐 5초 하는 사람도 여우 한 마리 잡으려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여우 한 마리 잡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삼손은 뭐 등치가 이따만한 거인이에요. 어떻게 300마리를 잡아가지고 그것도 어느 시간에 앉아가지고 꼬리에 꼬리 이거 메고 앉았어. 성경은 이런 얘기가 너무 많다고. 근데 이게 뭐야? 그러나 뭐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불가능한 걸 불가능을 가능한 것으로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어쨌든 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랬더니 어떡합니까? 사람들이 화딱 지나가지고 말이야. 그 삼손 내놓으라 그래서 삼손 내놓으라. 삼손 내놓으라. 그 여인과 장인 되는 사람을 블레셋 사람들이 불태워 죽였다 그랬어요. 화풀이로. 왜? 블레셋 평야가 다 불타버렸으니까. 결국 삼손은 붙잡혀가지고 자기 동족에 의해서 붙잡히죠. 유다 장로들에 의해서 짓밟혀서 유다 장로들이 그 당시 뭐라고 고백한 줄 알아요? 삼손에게 너는 지금 블레셋이 우리를 지배하는지를 너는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세상에 이 땅이 어떤 땅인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인데 이 땅을 지금 블레셋이 지배하고 있는지를 너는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블레셋이 이 정도로 셌단 말이에요 벌써. 그러니까 유다 장로들이 블레셋이 앞으로 보복이 두려워서 삼손한테 사정해갖고 너 제발 그러지만 우리가 결박해갖고 너 줄 테니까 저들에게 잡혀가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너희들이 나를 죽이지만 않는다면 내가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잡혀가지고 나갔는데 뭐 나가가지고 블레셋한테 이 뭐야 나귀 턱뼈 하나 가지고 블레셋 1000명을 죽였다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셌겠어요. 예. 자, 그래서 이 사사 노릇을 하니까 블레셋이 제일 두려웠던 게 저 삼손을 어떻게 하면 처치하느냐. 저 삼손만 처치하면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하는데, 자, 이럴 때에 이 삼손은 뭡니까? 이 전부 여자들한테 여자 치마폭에 그냥 계속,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주신 그 권능과 그 카리스마와 능력을 전부 다 섹스에다가 다 퍼붓던 남자예요. 그래서 결국은 가사에 기생하고 하룻밤 잤다고 그랬고, 소렉 골짜기에 있는 이제 딜라일라한테 가다 그냥 폭 빠져가지고 그 치마폭을 맨날 베고서 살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소위 이 유다의 지파의 사사라는 사람이 매일 가서 어디서 근무하느냐? 소레 골짜기에 딜라일라 방에서 맨날 치마폭에 이러고 자고 자빠져 자고 앉았어 맨날. 예? 그러니까 뭡니까? 바로 블레셋 족속들이 이 삼손을 없애기 위해서 얼마나 집요하게 노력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딜라일라한테 돈을 갖다가 엄청난 돈을 매수하죠. 결국 동족이지만 그냥 그것 갖고는 안 돼갖고 돈을 엄청나게 매수해가지고 맨날 딜라일라는 이 치마폭에 복사했는 삼손한테 꼬집으면서 그 비밀 가르쳐달라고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 그러니까 별 거짓말 다 하잖아요. 이 삼배물을 갖다가 세 겹으로 꽈가지고 나를 한번 묶어봐라. 근데 여러분 그 얘기들이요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서 나오는 그 삼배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이 블레셋 지방에만 있는 늪에서 나오는 갈대 같은 건데 그걸로 밧줄을 짜게 되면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센 밧줄이 지금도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런 얘기들이 그냥 지나가는 얘기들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걸로 나를 묶으면, 근데 그것이 이 말린 배록을 묶으면은 굉장히 힘이 센데 젖은 것으로 알아서, 젖은 것으로 하면은 힘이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툭 풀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근데 그 젖은 상태에서 말리지 않고 이 블레셋 백성들이 삼손 있는 데까지 그걸 날라오기 위해서는 밤을 샜다는 것입니다. 밤을 새고 그 밧줄을 만들어가지고 날라가지고 젖은 상태에서 와서 묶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뭐야? 한가닥에 그냥 쭉 와장창 하면서 그냥 우직직 하면서 끊어버린 삼손 아니에요? 예. 자, 그런데 이게 다 뭐냐? 여러분, 이 사사시대에 나오는 지도자들의 이 타락상, 이 지도자들의 타락상이 전부 뭐냐? 이게 뭡니까? 왜 삼손에게 이렇게 엄청난 힘과 권력을 줬고, 기드온에게 그렇게 능력을 줬고, 입다에게 그런 능력을 줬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뭡니까? 이들이 뭐 할 때 능력을 발휘했습니까? 바로 우리를 위할 때, 우리를 이루었을 때는 힘을 발휘했어요. 근데 뭡니까? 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지 않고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 나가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기드온도 뭐예요? 결국은 돈과 섹스에 빠지게 된 거고, 여자들 많이 거느리고 돈 벌었고, 입다도 뭐예요? 나라고 하는 자존심, 이 조폭 두목으로서의 그 권위 말이에요. 여기에 도전하는 거는 무차별하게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삼손, 결국 뭐예요? 이 능력과 스태미나 준 것은, 이 엄청난 힘, 스태미나 준 것은 저 블레셋을 갖다 제압하라고 하는, 앞으로 이스라엘의 운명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저 블레셋을 여기서 지금 꺾지 않고는 이제 앞으로 나올 왕정이 시작돼서 다음 주에 이제 왕정이 되지만, 왕정이 되면서 사울왕, 다윗왕 누구하고 싸웠어요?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란 말이야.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것을 바로 이 삼손의 책임이 그래서 얼마나 큰가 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이루지 않고 나가 돼버리면 결국은 이것이 참 타락해 되는 아주 첩경이 그거다. 자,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바로 이 우리라고 하는 것이, 우리라고 하는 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 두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그 다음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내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뭡니까? 신약에 와서는 주님께서 이 두 사랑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합쳐버렸어요, 나중에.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이웃 사랑하는 걸로 하나님 사랑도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 했어요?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그래서 새 계명이다. 이건 뭐예요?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게 우리를 이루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모든 계명의 결론입니다, 결국. 그래서 바로 이 우리, 자, 우리로 성공하자 하는 것이다. 나 가지고는 안 돼요. 나 가지고는. 우리를 이루어야지 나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자, 이 내 문제죠. 내 문제. 내 문제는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자, 나로서는 해결이 불가능하다. 어떻게 할 때 해결이 되느냐? 자, 너와 우리가 될 때 해결이 됩니다. 너와 우리를 통해서. 이것은 우리를 통해서, 자, 우리를 통해서 해결이 된다. 이 얘기는 왜 그렇게 되느냐? 여러분, 왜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줄 알아요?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이 나라고 하는 거, 나는 부분적이기 때문입니다. 부분적이다. 나는 부분적인 존재다. 자, 부분적인 존재라는 게 무슨 뜻이냐? 나는 나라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자, 있는 것도 가지고 있지만 있는 것만 있습니까? 없는 것도 있다. 그렇죠?
없는 것도 있다. 자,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렇게 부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로 나 가지고 있는 걸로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절대로 해결 안 돼요. 그래서 다 인간이라는 건 이게 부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다 가질 수 없으니까 나로서는 문제 해결이 될 수가 없다. 자, 그러니까 바로 뭐 해야 되냐? 우리를 이루어야 된다면 우리를 이루어야 나가 아닌 우리. 나를 벗어나야 된다. 자, 나를 벗어나 우리를 이루어야, 자, 우리를 이루어야 이때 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 문제는 이렇게 나로서는 해결 안 되고 우리를 이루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가진 거 있죠. 그죠? 내가 가진 것. 여러분, 내가 가진 것 가지고 왜 하나님이 내게 주셨는가 하는 것이에요. 내게 왜 하나님이 주셨는가? 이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내가 가진 것 가지고 뭐 하라는 얘기냐? 이걸 가지고 우리를 자, 개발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개발하라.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가진 거 여러분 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돈 가지고 있습니까? 이 재산. 자, 이 재산 가지고 있는 걸 뭐 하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이웃에 구제하라. 이웃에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 재산, 이것을 나만 가지고 내가 쓰려고 그러면 뭐 아까 기드온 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내가 대단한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 쳐주고 당신이 왕 되시오. 그러니까 아, 나 왕 같은 건 필요 없어. 근데 아, 그래도 왕 되세요. 그러니까 그럼 돈이나 가져와. 그리고 이 돈을 뭐 나를 위해서 내가 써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 돈 갖고 뭐 하겠어요? 뻔해, 사람들 돈 가지면. 예? 자, 그래서 이 돈을 가지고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봐야 내가 가지고 있으면요 반드시 죄 짓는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이웃에 나눠주라 말이에요. 나눠주면 뭐가 생겨요? 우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생기는데 여러분 생각에는 아이 그 가난한 사람들한테 내가 구제해줬다고 그 다른 사람들이 뭐 나하고 우리가 돼서 나를 도와주겠는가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여기서도 주인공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너희가 뭐예요? 내가 목마를 때 내게 마시게 했고 내가 배고플 때 너희가 먹게 해주셨고 내가 헐벗었을 때 입게 해주시고 내가 병원에 있을 때 내가 병들었을 때 너희들이 나를 병구안을 해주고 감옥에 있을 때 돌아봐주고 한 것이 누구한테 한 것이라? 나에게 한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그러면 권력 갖고 있습니다. 지위가 있습니다. 뭐 권력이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뭐 재주를 갖고 있어요. 이게 예를 들면 표현을 해서 죄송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의료, 뭐 의사로서 뭐 또 변호사로서 뭐 이런 재주, 지위, 권력이 있다면요. 이거를 여러분 내 혼자만 갖고 폼재고 내가 잘났으니까 나한테 엎드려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나누어 줘 보라 말이에요. 이것을 자 이웃에 나누어 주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것이 있어요, 사람들. 그렇게 누가 내게 부탁할 때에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것, 이것이 나눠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그 부탁을 들어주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지위와 여러분의 권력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재주, 기술, 이거를 나눠주라 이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필요할 때 그 사람이 나를 도와주게 돼요. 이것이 바로 우리로 말미암은 구원입니다. 우리로 말미암은 성공 요건입니다. 이것이 이 성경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 가지고 있습니까? 이 건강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 건강 나눠주는 게 뭔지 알아요? 이게 바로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게 뭐예요? 이 주차 안내 이런 거예요. 차량 이거. 이 건강하신 분이 말이지, 거기서 혼자서 내 건강한 거 갖고 내가 쓰려고 안 하고 뭐예요? 이거 나눠주는 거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여러분? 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거 하루 종일 말이죠. 예? 주차하는 분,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간식 담당하시는 분, 이런 거 봉사하는 거, 이게 뭐예요? 내 건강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하는 각종 봉사, Loving Hands, 이게 뭐예요? 다 이거예요. 내 건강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넘어서 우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만들 때 여러분, 이 우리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는 것이에요. 우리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우리라는 게 어떻게 생기는가? 이 우리라는 게 여러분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바로 나를 벗어나서, 이 나를 벗어나서 우리를 만드는, 이 우리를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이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성령이 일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나라고 하는 이기주의에서 절대로 벗어나질 못해. 절대로 벗어나질 못해. 예? 그래서 이 성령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 자꾸 나를 벗어나서 우리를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성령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것은 우리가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붙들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 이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기도하기 시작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성령께서 왜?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이 말을 바깥으로 바깥으로 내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깥으로 내게 되면 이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이 말씀을 바깥으로 내기 시작하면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 말씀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더 말할 나위가 없지만, 자, 이 말씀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이는데 이 말씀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전부 말씀을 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내가 가진 것, 이거 뭡니까? 말씀을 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아야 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두 말씀을 통해서다. 자, 말씀을 통해서다. 말씀을 통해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에베소 1장 3절 4절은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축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사랑 안에서 흠없고 거룩한 존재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즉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축복, spiritual blessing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영적인 축복만 있는 걸로 생각하는데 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이 영적 축복을 통해서 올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면 여러분 축복이 막 교회에 나올 때마다 쌀 한 가마씩 떨어진다. 여러분 처음엔 좋을지 모르지만, 예? 쌀이 필요해서만 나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정말 고통받고 좀 위로받고 싶어서 나오는데 맨날 쌀 한 가마만 떨어져 봐요. 이놈의 교회 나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신령한 축복은요, 신령한 축복으로 오는 거예요. 영적인 축복으로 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 근데 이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거냐. 바로 이 말씀은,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것은 하늘에서는 이 말씀은 영입니다. 하늘에서는 말씀은 영으로 역사한다. 그런데 땅에서는 어떻게 되냐? 이 말씀이 이게 신령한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자꾸 영적인 축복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영적인 축복이 아닙니다. 이 신령한 축복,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이것이 하늘에서는 영으로 역사한다. 그런데 땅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되냐? 자, 우리가 바로 창세기에서 배웠었던 게 뭡니까? 바로 이 말씀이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니까 뭐예요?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이 말씀이 땅에 내려오면은 운동력이 돼. 운동력. 운동력이 뭡니까? 에너지죠? 이 말씀이 땅에 내려오면 에너지가 되면서 이 에너지는 뭐를 만들어내느냐? 형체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형체를 창조해낸다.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창조의 능력이요. 창조의 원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있다. 자, 그래서 이 하늘에서는 영으로 역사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 바로 우리가 말씀으로 축복을 받게 되면, 여러분, 말씀으로 축복을 받게 되면 영으로 역사하는데 이 하늘이라는 게 여러분 참 이 하늘이라는 개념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늘이라는 게 자꾸 우리는 이 하늘만 생각해, 이 하늘만 생각해. 예. 그러나 우리가 보고 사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자꾸 그렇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를 통해서 뚫리느냐? 여러분, 하늘은 여러분이 바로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면 이 안에서 기도할 때에, 내가 기도할 때 내 안에서 하늘이 뻥 뚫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말씀은 우리 하늘 이 안에서는 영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에게 가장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평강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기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축복이다. 진짜 축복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늘의 신령한 축복은 신령한 축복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늘 안에서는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과 기쁨을 주시고, 그리고 뭐예요? 실제로 이제 땅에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기 시작하면 이 말씀 안에는 운동력의 에너지가 작용하면서 형체를 나타내는 것. 이것이 바로 창조의 역사를 일어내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이요, 이 땅에서 뭐 없던 것들이 생겨나는 것들이 바로 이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으로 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의 권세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권세라고 하는 것은 이 자녀된 권세, 이 자녀된 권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바로 이 말씀으로 주신 모든 축복, 이 말씀으로 주신 모든 축복을 이 땅에서 누리고 살라고 하는 그 축복, 이것이 자녀된 권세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권세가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이 축복들을 우리의 위로와 평강과 이 기쁨, 이것도 뭡니까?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웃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이거 말씀, 이 말씀도 나누는 것이요, 또 전도하는 것이고, 선교하는 것이요, 또 여러분이 가진 기쁨과 평강과 위로를 누가 아플 때 가서 그를 위로해 주시고, 누가 고통받을 때 위로해 주고, 함께 기도해 주고, 이렇게 끊임없이 나를 벗어나서 우리를 만들어내는, 이 우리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도 결국 뭐예요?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눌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주어진 형체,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건강과 돈과 권력과 지위와 재주와 모든 우리에게 주신 것들, 결국은 전부 말씀을 통해 주신 것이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얼마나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귀한 축복을 받은 분이냐 말이에요. 바로 그 말씀을 지금 계속 받고 하늘의 신령한 축복으로 채우고 있으니 여러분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진 자요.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뭐랬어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는 참으로 귀한 자입니다. 여러분 정말 귀한 백성들입니다. 자, 그래서 사사기의 마지막은, 사사기에는 두 가장 사사시대를 풍미했던 두 가지 범죄를 갖다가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의 이 죄의 실상입니다. 이 죄의 실상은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첫째는 영적 타락과 성적 타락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여러분, 이 영적 타락과 성적 타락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나타나는 이 세상에서의 성적인 타락 현상, 이것은 영적 타락이 되면 반드시 성적 타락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도 기이할 게 없고 이것은 당연한 현상이다.
자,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 있었던 이 두 가지 죄의 실상을 영적 타락하는 것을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던 미가라는 사람의 이 신상을 만드는 거, 이걸 가지고 얘기하고 있죠. 신상, 자기가 어머니 돈을 갖다가 1100세겔이나 훔쳤다가 엄마가 막 저주하니까 그 돈을 엄마한테 도로 돌려줬더니 엄마가 오히려 아들, 참 우리 아들 착한 아들이라고. 세상에 그거 보면 그 내용이 참 재밌죠. 예? 아들이 엄마 돈을 다 훔쳤던데 훔치니까 막 또 저주를 했다. 그랬더니 그 아들이 양심에 가책이 돼서 줬더니 또 이 엄마는 말이야, 우리 아들이 말이지 자수해서 광명 찾았다고 이런 귀한 아들 줬다고 또 그 돈 200세겔을 가지고 하나님 모습을 맞은 신상을 만들게 해가지고, 이게 영적 타락입니다. 그러니까 신상을 만들었다는 얘기가 뭡니까? 이게 바로 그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내가 살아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계획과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나를 위해서 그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기복신앙이다 말이에요. 이 미가의 신상이 바로 이 기복신앙의 대표죠. 이게. 그래서 신상 하나 하나님 모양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신상이 뭐예요? 나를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게 만드는. 그러니까 뭐 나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할 건 하나도 없고 그 하나님은 나를 항상 도와줘야 돼. 이게 바로 기복신앙이죠. 이게 영적 타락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 미가의 신상과 신당을 안에 지었죠, 아예. 그래서 그 안에다가 이 신상도 놓고 하여튼 뭐 좀 뭔가 구하면 도와줄 것 같은 건 다 갖다 집어넣었어, 거기다. 거기다 뭣도 놔뒀어, 바로. 이 에봇도, 기드온 시대에 있었던 이 에봇도 갖다가 만들어 놨고, 거기다가. 왜요? 거기다 붙잡고서, 아, 우리가 뭐 이사를 갈 텐데 뭐 며칠 날 하는 게 길일까요? 뭐, 이따 오고 또 다 여기서 했다 말이죠. 이런 이 에봇. 그 다음에 또 드라빔이라는 것도 뭐 이게 가족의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신상도 있고, 점쟁이도 있고, 이 뭐예요? 우상 다 갖다가 놓고 다 섬기는 거였어요. 이렇게 되면 이건 완전히 영적 타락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 사사시대에는 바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단지파가 여기서 도망가잖아요. 블레셋을 바로 요 위에다가 단지파를 땅을 분배를 해줬더니 이 단지파는 이 블레셋을 압도해야 되는데 압도하기커녕 도망갔단 말이에요. 겁나가지고. 도망가면서 저 갈릴리 위에 있는 곳, 그래서 일로 도망가가지고 단이라는 지명이 생기는 이유가 여기 있던 단지파가 도망가서 일로 가는데 도망가는 길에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저 미가의 신당에 들려가지고 저 신당에 있는 우상 다 훔치고 그 다음에 거기 신당에 섬기가는 레위의 자손, 레위 소년 모세의 증손자였어요. 모세의 증손자가 거렁뱅이가 돼서 방황했단 말이에요. 왜요? 얼마나 이때 왕이 없으므로 각기 세 소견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 레위 족속들이 제사장 노릇을 할 수가 없어서 거렁뱅이로 모세 증손자가 돌아다니다가 뭐야, 이 미가의 신당에 우연히 들렀다가 개인 집에 제사장 노릇을 하고 앉았다. 그래서 영적인 타락의 아주 극한 극한 상황을 보여주는 모습을 이 사사기 후반부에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성적 타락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는 반드시 성적 타락이 문란하게 될 수밖에 없고, 이들은 물론 그냥 이 바알 우상 섬김으로 인해서 성적 타락은 이미 할 대로 했지만, 그거보다도 더하게 여기에 성적 타락은 뭐예요? 레위인이 뭡니까? 바로 제사장입니다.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이 첩을 얻어가지고 그 첩하고 살다가 첩이 달아나가지고 또 첩이 그냥 살다가 또 배가 맞아가지고 딴 데 돌아났더니 달아나는데 뭐 겁나니까 죽일까봐 이 이스라엘 법에 보면 치잖아요. 간음하면. 그러니까 이 첩이 자기네 친정집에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아버지 집에 가서 숨었는데 이 레위인 또 이 목사님은 또 그 첩도 찾으려고 또 그 집까지 갔다. 가니까 뭐야, 그 장인이 자기 딸 죽일까봐 돌로 쳐 죽일까봐 제발 좀 그러지 말고 나하고 한잔하세. 하루 한잔하고 사흘까지 한잔 했는데 사흘 지나서 갈라 그랬더니 또 한잔하자. 세상에 그러니까 이 레위 족속이 얼마나 타락했냐면요. 성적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결국 레위 족속 자체가 이렇게 술 먹고 타락하고 첩 얻고 이런 것부터가 타락이다 보니까 그 첩된 여인을 갖다가 뭐야, 이 데리고 오는 도중에 이 베냐민 지파가 있었던 이 동네, 이 기브아를 지나올 때 그 동네에 있는 비류들, 깡패들이 말이죠. 어? 그 여인을 내놓으라 그런 게 아니라 누굴 내놓으라 했어요? 바로 이 레위인을 내놓으라. 우리가 집단 뭐야, 게이짓 하겠다 이거예요. 남자들이 세상에 이게 이 당시에 성적 타락의 극치였다 그래요. 그래서 이 레위인을 갖다가 내놓으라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그 집 하룻밤 재워줬던 그 할아버지 주인이 뭐예요? 그 사람 경건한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외지인을 내줄 수가 없다 해가지고 뭐야, 자기 딸을 데리고 나갔더니 그것도 안 된다고 그래서 결국 이 레위인의 첩을 내줬더니 이 첩을 갖다가 그냥 밤새 돌아가면서 윤간했다. 돌아가면서 강간했다. 그래가지고 돌아와서 그 문고리를 닫고 죽었다 그랬어요. 성경에 이렇게 참 더러운 얘기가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돌아가면서 강간을 하고 이 여인이 돌아와서 그 할아버지 집에 와가지고 문고리를 잡고 죽었다 그랬어요. 그 시체를 12목 토막을 내가지고 이 레위인도 웃기는 사람이야. 지가 얼마나 뭐 잘했다고. 어? 지 첩을 갖다가 이렇게 이 나쁜 놈들, 이 베냐민 지파 나쁜 놈들 이거 다 죽여야 된다고 자기 첩을 갖다가 12토막을 내가지고 그 시체를 각 지파에다 다 돌려보냈지. 그랬더니 그 지파들 뭐야? 전부 죄 지은 것들이, 죄인들이라는 것들이 죄를 보면 더 흥분해. 예? 그래서 복수한다 그래가지고 다 모였잖아요. 예? 다 모여가지고 뭐야? 이 베냐민 지파를 갖다 그냥 박살을 내버렸, 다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다 죽여버렸어. 예?
결국은 한 600명 남겨놓고 다 죽여버려가지고 나중에 또 뭐예요? 우리가 12지파 중에 한 지파를 완전히 멸절하였더라. 그러면서 또 통곡하고 앉았어. 이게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 이게 사사기의 모습을 보면요. 이제 다음 주에 왕정으로 넘어가지만 끊임없는 전쟁, 전쟁입니다. 전쟁의 길입니다. 여호수아 때도 전쟁이었고 이 사사기도 내내 전쟁했고 이제 또 사울왕 다윗왕 때 블레셋과의 전쟁, 전쟁, 전쟁. 남북 분열왕국 시대도 계속 전쟁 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하다가 망하는 거. 예. 근데 그 전쟁 가운데서는 뭐냐? 항상 중요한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그 전쟁에서 뭐예요? 그리고 내가 싸우려고 하는 그 의지적 결단을 가져야 된다. 예, 그리고 바로 우리를 만들어 가지고 싸워야 된다. 예, 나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건 내가 가져가지고는 절대로 이렇게 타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사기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